실카TV 봉고3 킹캡 오토 420만원입니다. 봉고3 킹캡 오토매틱 420만원 판매 차량입니다.
실카TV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24, 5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420에 판매하는 봉고3 킹캡입니다. 화물차 필요하신 분들은 자, 이 차 말고도 무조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고3 킹캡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도 양호하고요. 시다말이 깨끗하고, 자, 양호합니다. 자, 이 정도면 뭐 양호하죠. 자, 타이어도 양호하고요. 오일 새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자, 봉고3 킹캡 420에 판매하는 오토매틱입니다. 주행거리는 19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오토매틱 봉고3 화물 오토. 자, DPF가 달려 있고요. 자, 하이패스도 달려 있고 블랙박스도 달려 있고 뭐 내비게이션도 뭐 있네요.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잘 되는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 자, 봉고3 킹캡. 자, 봉고3 킹캡 DPF 장착 차량 19만 킬로 420에 판매합니다. 성능표 보여드릴게요. 2007년 6월식입니다. 19만 킬로 주행했고요. 뭐 사고도 별로 없어요. 본네트 한 장만 교환된 것은 본네트 한 장만 교환됐습니다. 자, 미세누유, 자, 엔진 밑에 쪽에 한 곳 밑에 쪽에 있는데요. 이거 뭐 별거 아니고요. 자동 변속기 쪽, 오래된 차, 뭐 미세누유는요 뚝뚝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고요. 살짝 비쳐 나오는 거, 이제 배어 나오는 정도를 미세누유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사용하시는 데는 당장 고쳐도 되고 또 아니 고쳐도 되고 그런 정도입니다. <clears throat> 420만원에 판매하는 기아 봉고3 화물 트럭이었습니다. 자, 쌈직한 거 오토매틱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이렇게 싼 차량들 많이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고3가 670대 정도 있습니다. 670대 정도 되니까요. 전화하시면 어떤 차량이든지 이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24, 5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